오늘은 사도행전 19장 32절에서 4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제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바울에 대해서 분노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유는 바울이 전한 복음이 에베소 지역에 강력한 부흥의 역사를 일으켰고, 그러다 보니 사람이 손으로 만든 우상이 어떻게 신일 수 있느냐라고 하는 바울의 강력한 선포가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받아들이고 믿고 하나씩 집에 두고 그렇게 살던 사람들이 그 우상을 하나하나 회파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일이 일어나니 누구에게 문제가 생깁니까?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이 생업에 문제가 생기고, 또 하나는 아데미 신을 거룩하게 잘 숭배하고 모셔야, 그래야 이 신심으로 인하여서 더 우상을 만드는 자들에게는 유익할 텐데 그게 자꾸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보았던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우상을 만드는 직공을 비롯해서 백성들을 선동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건 정말 위험하다. 저들이 이상한 도를 전하고 있는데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믿음과 우리가 섬기는 신을 어떻게 이렇게 흔들 수 있느냐. 그래서 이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이걸 계속 외치도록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앞에 보았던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데미의 신이 얼마나 큰가를 계속 외치도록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온 시내가 소란스러워졌고 요란해졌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제 보았던 내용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 사람들이 바울과 같이 다니며 복음 전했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서 야외 광장이었던 연극장으로 끌고 가게 돼요. 그 끌고 가는 내용이 이제 27, 28, 29절에 보면 쭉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어제 본문의 내용이죠. 바울도 그 연극장으로 들어가서 지금 이 소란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제자들과 복음을 전하던 동역자들이 들어가지 말라고 이제 말리게 되는 것까지가 이제 31절까지 내용이었거든요. 자, 그렇게 사람들이 모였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너무나 흥분한 상태예요. 그래서 막 외치고 말하고 있는데 서로서로 무슨 말 하는지도 잘 몰라요. 그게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32절이에요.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모여서 소란스럽고 모여서 들떠 있는데 분명히 지금 이 우상 문제, 우리가 섬기는 신의 문제인 것까지는 알겠는데 이 도대체 뭔지 정확하게는 모른 채 사람들이 막 뜨거운 마음으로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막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는 거죠. 자, 이러한 상황에 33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냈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유대인과 지금 예수님을 믿게 된 이 기독교인들은 사실 다르잖아요. 지금 우리만 해도 유대인 안에서 예수를 믿은 기독교인들은 분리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시에 이방인들은, 당시에 에베소에 살았던 그 헬라인들은 유대인이나 기독교인이나 너네 다 똑같은 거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도 신천지가 막 이단들이 뭔가 잘못하면 그건 이단이고 우리 기독교와 달라 라고 우리가 말을 해도 그걸 이해하는 사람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흥분해 있고 나라의 어떤 위기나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안 믿는 사람들은 그게 그거지, 다 기독교가 거기서 거기서 그거지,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당시에 이 상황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떠나면 그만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은, 흩어진 유대인들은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야 되는데, 문제는 바울이 문제를 일으키고 떠나고 나서 유대인들 사회가 저들과 지금 갈등을 일으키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우리는 저 사람들과 다릅니다, 이 말을 좀 해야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밀어냈냐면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낸 거예요. 알렉산더가 밀려서 앞에 나가서 이제 말을 해야 되는데, 백성에게 변명하려고 하나 우리는 다르다라고 말을 하려고 하지만 34절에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유대인이나 기독교인이나 다 똑같이 여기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들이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이 앞에서 데메드리오가 외치라고 했던 그 선동 구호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말하려고 하는데 듣지 않아요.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아데미 신을 높이면서 너희가 뭔데 왜 이 우리가 믿는 신과 우리가 잘 숭배하는 신을 이렇게 만들어 놓느냐, 이걸 외치는데요. 2시간이나 그렇게 계속 외치는 거예요. 이게 소란함과 이 소요 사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속에 누가 등장하냐면 35절에 보면 이 에베소 지역의 서기장이, 정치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에베소 사람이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말은 우리 에베소 지역이 제우스를 섬기는 일이나 아데미를 섬기는 일이 어느 지역보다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전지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역할을 잘 수행하는 사람인 줄 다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흥분하지 말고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지금 이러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경솔히 행하면 안 된다 라고 말하면서 37절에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누가요? 바울과 복음 전한 사람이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여신을 비방한 것도 아닌데 이 사람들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이 사람을 어떻게 하라고요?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만약에 필요하다면 적법한 절차를 밟아서 재판을 하라는 거예요. 38절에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재판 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해라. 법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39절 만일 그 외에 뭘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 요청을 해서 결정을 받을 수 있도록 해라. 그러니까 이건 한마디로 이렇게 소란을 피우고 불법 집회로는 해결 안 된다는 거예요. 법적으로 절차를 밟아서 너희가 진행해야 된다. 40절 왜냐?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불법 집회로 너희가 듣지도 않고 소동만 일으키고 소란만 일으키면 사실 이 로마에서 지금 무슨 일이냐라고 했을 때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잘 절차를 밟아서 해결을 하도록 해라 라고 해서 41절에 그 모임이 흩어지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뭘까? 여러분, 오늘 본문은 잘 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했고 그 부흥의 역사로 인해서 각각 믿는 자들이 나타나면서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처럼 이 믿지 않는 자들의 입장에는 소동이고 소란함이지만 믿음의 사람들의 입장에는 이게 엄청난 부흥의 역사거든요. 복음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없애고 믿음의 자리로 돌아가고 그들이 섬겼던 예전의 신들을 다 뒤로하고 하나님만이 우리가 믿을 분이시구나 돌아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의 입장에는 이게 엄청난 생업의 문제고 또 그들이 믿는 믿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어난 일인데 이 문제를 바울이 해결하러 들어가려고 할 때 하지 말라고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흥분해 있기 때문에. 누구도 걷잡을 수 없어요. 유대인들 중에 그래도 말 좀 한다는 사람을 내보냈지만 듣지를 않아요. 아데미가 신이라는 거예요. 아데미를 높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을 계속 외치니 이게 무슨 대화가 되겠어요. 근데 이 해결을 누가 했냐? 그 당시에 정치인이었던 서기장이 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법적인 문제를 잘 밟아서 해결하자라고 마무리한 것이죠. 결국 이 내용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고 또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펼쳐가시고 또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복음의 역사를 일으킬 때 세상에서의 법과 질서와 원칙들이 전혀 무관한 게 아니에요. 교회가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 치외 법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의 법과 그 기준과 원칙 속에 그 속에서 우리가 차별받거나 문제되지 않고 복음의 역사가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법에 대해서도 이 위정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우리가 최근에 목회서신 디모데전서 말씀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디모데전서 2장의 시작이 이건 아닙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라. 왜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런데 특별히 2장 2절에 보면 임금들과 위정자들을 위해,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요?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올바르게 법을 집행하고 다스림이 있을 때 그 가운데 믿음을 평안함 가운데 이루어가고 복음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뜬금없이 등장한 서기장 같지만 이 사건을 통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은요, 우리는 세상 권세 아래에 놓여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힘을 다해서 이들과 함께 싸워서 세상 나라를 무너뜨리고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교회 공동체가 그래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면서 법이 잘 세워지고 복음이 잘 선포되도록 기도해야 되고 잘못된 법안이 세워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이 공의와 정의가 이 땅 가운데 흐르도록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에 단기 선교 갔을 때 정말 많이 놀랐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숨어서 예배 드려야 돼요. 전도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어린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그건 큰일 날 일이에요. 왜냐하면 요즘에 안 믿는 사람들이 그런 말 많이 하죠. 그들이 성인이 되기까지는 어떤 그 신앙이나 종교를 강요받지 않고 나중에 자라서 그들이 믿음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럼 그것은 철저하게 이 유물론자들의 생각이에요. 중국이 그렇거든요. 20세가 되기 전까지는 이 신앙을 강요받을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괜찮다라고 법적으로 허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 뭘 배우냐? 유물론을 배워요. 하나님 없음을 배우고 그렇게 20살까지 자란 다음에 그 다음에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 참 어려운 이야기죠. 근데 그럼에도 믿는 자들이 있는데요. 다 철문으로 다 닫아놓고, 저도 그때 중국 지도자 교육하는데 참 감사하게도 가서 가르칠 기회가 있어서 가서 이렇게 일주일 동안 있어 봤는데, 혹시라도 공안들이 들이닥칠까 봐 2중 3중으로 닫아놓고 그렇게 해서 가르치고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게 뭐냐? 결국은 누가 다스리고 누가 무엇을 허용하고 누가 어떻게 그것을 풀어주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이 평양과기대 대학생들을 만났어요. 평양과기대는 북한에 있는, 평양에 있는 학교잖아요. 그 학교의 대학생들이 이제 중국으로 왕래를 하는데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를 만난 사람들, 그 형제들을 만나서 대화를 한 적이 있어요. 중국 땅에 아니, 북한 땅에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에 대한 이야기를 그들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몰래 해야 되니까. 혹시라도 걸리면 그 걸리는 것 때문에 가족들이 다 일가족이 엄청난 고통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극단적으로는 사형까지 당하고 그게 아니면 끌려가서 중노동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고통 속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잘 생각해 보세요. 누가 다스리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법이 세워지고 이게 다 그 영향 아래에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와 맞물려 있습니다. 오늘 서기장은 그가 신앙인인가 아닌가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 서기장이 하는 역할은 너희가 이렇게 불법 집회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니 절차대로 법적으로 해라 라고 하는 이 일반적인 법적인 원리가 지금 믿음에 대한 이 소란과 소동을 잘 잠재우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은 그리스도인들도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은 법 질서도 잘 지켜야 된다고 믿거든요. 그리고 잘못된 법이라면 그것을 잘 고칠 수 있도록 어릴 때 많이 도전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목사님들이 청소년들에게, 청년들에게 너희가 꿈을 가져서 이러한 시대와 이런 세상이 이렇게 흘러간다면 안 된다면 법을 바꿀 수 있는 자리로 너희가 공부해서 들어가고 너희가 준비해서 세상을 바꾸고, 세상은 늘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너 좋은 거 해라. 그리고 돈 잘 벌면 됐지. 그런 가운데 제가 이 어릴 때는 늘 배웠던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공부하고 준비해서 정말 필요하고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라. 그렇게 배우고 자랐던 많은 사람들이 세상 곳곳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들어가 있는 사람들 중에 국회의원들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들이 입법기관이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세워야 하고 어떻게 가야 될지가 사실 너무나 중요한 건데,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를 볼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와 또 이러한 역할을 하는 위정자들이 잘 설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대통령을 비롯해서 나라를 이렇게 세워가는 사람들이 어떤 법안이나 그들이 하려고 마음을 쏟고 그들이 최선을 다하는 일들이 국민들을 위한 일인데, 그게 결국은 보면 이 땅의 믿음의 사람들이 그 안에서 또한 많은 보호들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일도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세워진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여서 그 일이 곧 교회와 또 믿음의 사람들과 공동체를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특별히 국가적으로 큰 행사와 중요한 일정들이 있을 때마다 잘 기도하시면서 나라가 잘 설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